중국점의 신통방통 행진 니하오술사.
看，用心。
마음의 눈으로 봐라.
看之后呢，然后你手，你要拿下面的话，把这个拿出来抓下面。你要拿上面就拿上面，这是你随便，可不可以？OK，那你手放上面。给。哎，你开始抓一个，抓，现在抓一个，你心到的抓，给我抓，OK，抓，抓一个，
One，
一个。
그래도 중국말을 알아듣니까
然后咬。
아, 부시는 거야?
아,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. 아, 뭐 처음 알았어.
然后看。
보라고. 뭐라고? 보라고.
꽝 써 있는 거 아니야? 꽝 좋다, 꽝 좋다. 꽝, 넌 낚였어.
한 看我帅不帅？
한 봉지 더.
看我帅不帅？
옆에 흑인에게로.
뭐라고 써있어요?
꽝.
꽝! 꽝이야.
정확했구나.
아니라고?
야, 꽝은 망구 공부.
看我帅不帅？你就是帅帅帅，我帅。
먹으라는 얘기 뭐야?
帅가 뭐지?
인사하고 가라는 거
可以，你可以走了，你可以走了。
아, 가라고?
你可以走了。
아, 꽝이니까 가라고?
可以走，你可以走了。
뭐 인생은 꽝인 건가요?
과자나 갖고 와, 형.
아니, 꽝은
과자 갖고 와, 과자.
잠깐만.
과자통을 통째로. 형, 과자!
포춘쿠키!
쿠키!
들리나 봐.
들려, 들려. 아까 나 내려갈 때 위에서 하는 얘기 들렸어.
아, 진짜?
어느 정도?
과자 갖고 와요, 오빠!
형, 과자!
做主角，你是永远的配角。
꽝 났어, 꽝.
그래?
야. 안 갖고 와.
안 갖고 와. 나 들렸는데, 나는.
아쉽다.
꽝 아니야?
야, 있잖아요.
네.
태진 씨가 오자마자 광희 씨 나 과자 이름 갖고 와. 진짜. 거짓말 아니야. 진짜야. 진짜로.
그냥 말씀하시면.
진짜 갖고 와요.
찔릴 거 들고 나가, 찔릴 거. 아, 저 오늘 사람 하나 잡겠는데.
야, 오지 마. 오지 마.
아니, 모기 퇴치 스프레이 좀 갖고 오라 그랬어.
오지 마! 느낌이 포졸 같아요.
생기네 18,000원.
제가 보기엔 저거요. 저 물건들 아까 성대현 씨 전문 사람 것 같은데.
가자, 가자, 가자.
물건 또 갖고 들어간다. 뭐 한번 웃길 게 있네.
아.
진짜 먹고 싶어하고 계속 얘기했는데 그냥 오냐.
아, 근데 못 갖고 가겠던데?
아, 좀.
하나만이라도 갖다 주세요.
우리 하나씩
최진실 씨. 당신과 문자를 네 번이나 주고받은 최진실 씨.
야.
진짜 중국말 하는 거야, 아까?
请坐。
가져가라고.
가자.
请坐，请坐，不要说话，就坐，哎，就坐。这是什么？
啊。
坐一下。
아, 저는 됐고요.
你要吃这个，吃一个拿上去吃。
진실. 엄마.
一个，你不行。下面可以一个。
오케이, 오케이.
对，好，那你就那一个。
구라.
손가락 세고 있죠? 몇 개 가져가려나?
听不懂你在说什么？你要拿几个？
언니?
一个，一个一个。你不行，你已经开了一个，不行。
아, 빨리 하고.
그래, 자.
그러면서 쓰러지는 거야, 앞으로 기대버려, 광경한테.
아니야, 그럼 광경 이제.
기대, 기대.
제 교실하는지 모르겠죠? 귀여워.
안심하는 거지.
옵니다. 옵니다, 옵니다.
야,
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지?
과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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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봐요. 과자! 과자!
과자 돌려주세요!
과자!